경인방송 FM 90.7MHz 굿모닝 인천 이도형입니다. 오늘은 인천시의 더불어민주당 정종혁 의원, 국민의힘 이단비 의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두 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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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종혁님 명절 좀 시간이 지나긴 했습니다만 잘 보냈습니까? 어떻게 보냈습니까?
네, 이번 추석 연휴가 좀 길었잖아요.
예.
좀 많은 시간을 갖고 좀 쉬려고 했는데 저희가 또 강화의 군수 보궐선거가 있다 보니까 저희가 거기 지원선거 나갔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네.
아, 그래요? 아니 명절 기간에도 그 전후 직전 아니 그 동네 저기 청라라든지 이런 데 인사하러 안 다녔어요? 명절 전에?
당연히 청라는 당연히 돌았고요.
예.
청라도 당연히 돌았고 그 추석 연휴 때 16일 딱 가운데 기간에 강화 군수 지원 갔습니다.
네. 아하. 청라에는 재래시장, 전통시장이 없죠?
뭐 아쉽게 없습니다. 정말 많이 보고 싶은데 아쉽게도
아쉽게. 그럼 어디서 이 명절 인사라든지 지역 주민들 만나고 그럽니까?
저희 일단은 뭐 피케팅도 하고요.
아,
저희는 역에서 많이 뵈니까 네, 역에서 계속 인사드리고 네.
역에서? 예. 반면에 원도심을 품고 있는 이단비 의원님, 어떻겠습니까?
네.
명절 전후해서?
저는 말씀하신 대로 <laughs> 추석에 이제 당협 분들과 함께 이제 전통시장에서 과일과 이제 고기를 구매하며 인사를 드렸고요.
아,
34,000원을 구매하면 전통시장 상품권 10,000원을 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이벤트들이 있어서 좀 풍족한 장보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너무 많이 돌았는지 곧바로 제가 코로나에 걸리는 바람에 <laughs> 혹시 어린 조카들한테 코로나가 옮길까 봐 추석 명절 내내 집에서 혼자 격리돼 있었는데 어머니 혼자 차례상을 준비하는 게 조금 마음 쓰이긴 했는데 이제 사람이 누워 있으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예. 에? 예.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푹 쉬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명절 내내 코로나 때문에 그냥 누워 있었겠구만요.
<laughs> 네, 배달 음식 먹으면서 <laughs> 누워 있었습니다.
아니, 어쩌다가 근데 코로나 명절 인사 다니다가 걸렸나 봐요?
네, 명절 인사 돌고 나서 다음 날부터 몸이 안 좋았는데 예, 역시나 코로나더라고요.
네.
예.
아, 그때 한창 코로나 유행이라고 했는데 마침 걸렸군요.
네.
34,000원 사면 10,000원 돌려줍니까?
네, 이제 저
그러면은 10만 원치 사면 거의 3만 원치를 돌려받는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제 한 개가 두 번. 그래서 2만 원이 최대라서요. 이제 68,000원까지만 2만 원 돌려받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한 이 캐시백 혜택이 상당하네요.
네.
두 분 이렇게 명절 전에 다신 얘기를 뭐 의원으로서 뭐 지하철역이든 재래시장이든 다녔는데요. 돌아오면 민심 얘기도 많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 뭐 각각 또 당이 또 틀리시니까 또 내가 민심 뭐 어떤 얘기 하던가요? 정종혁 의원님 뭐 역세권에서 이제 만난 시민들 뭐 이런저런 얘기 하시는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 평상시에 많은 분들 만나고 다니실 텐데 민심 요즘 어떻습니까?
요즘 민심, 서구의 민심이요.
청라 서구의 민심. 예.
서구의 민심 사실은 이번에 코스트코가 저희가 개장을 하면서 많은 코스트코의 이슈가 있는데 대신 앞에 교통이 너무 불편하다.
아, 예.
왜냐면 대략적으로 진입하신 한 2시간 정도 걸리세요. 1시간에서 2시간. 그러니까 이런 거 좀 해결해 달라.
청라에 코스트코가 생겼어요?
네, 생겼습니다. 8월 22일 날 생겼습니다.
아, 뭐 주민들 되게 좋아하시겠네요.
엄청 좋아하시고요.
예.
외부 손님들도 많고요.
근데 이제 민원이 차가 막힌다.
네, 그 대신 내 차가 교통이 그렇게 많이 오실 줄을 예측 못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워낙 막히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아쉽다 이런 얘기 하시고, 그리고 저희는 언제나 얘기했던 시티타워, 청라 시티타워 얘기를 정말 많이 하세요.
<laughs> 예. 아, 그래요? 그건 좀 이따가 오늘 주제로 얘기를 해보고요.
네네. 네네.
아니, 그 코스트코 얘기 때문에 차 막히는 민원은 알겠는데요. 전국적인 현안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하던가요? 민주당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국민의힘 저쩌고 저쩌고 뭐 그런 얘기는 없었어요?
당연히 민주당, 당연히 그런 얘기도 하시죠.
예.
민주당이 좀 더 힘내야 된다.
힘내야 된다. 응원의 메시지.
윤석열 정권을 좀 빨리 끝내야 된다.
예.
이런 얘기까지 많이 하시는데 저 열심히 하겠다고 약속드리고 왔습니다.
아. 예. 그래요? 이에 반해서 <laughs> 국민의힘 소속 이단비 의원님, 민심도 재래시장 갔으면 특히 이제 상가에 있는 분들이 많이 얘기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네. 네. 네.
어땠습니까?
일단은 작은 시장들이 좀 살아남기 힘든 구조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예.
제 지역구에 있는 이제 십정시장 같은 경우에는 근처에 이제 식자재 마트가 크게 들어서면서 전통시장이 많이 죽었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고요.
네.
일신시장 같은 경우에도 상황이 조금 어렵다는 말씀을 많이 주셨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추석이다 보니까 승화원을 찾으시는 시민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십정동 주민 같은 경우에는 교통이 혼잡해서 곤란하다는 민원이 항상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예. 아, 정말 요즘 경기가 어렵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
네, 그런 말씀도 많이 해주셨습니다.
혹시 그렇게 하면서 좀 지금 정권 잘해라 뭐 이런 얘기 하면서 쓴소리 안 하시던가요?
정권에 대한 얘기보다는 이제 전통시장 활성화 방안 같은 것에 대해서 좀 더 신경 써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가장 많이 하셨던 것 같습니다.
예. 예. 평상시에 재래시장 다니면서 인기가 좋으신가 봐요. 쓴소리하고 안 좋은 소리 하는 게 아니라 뭐 좋은 얘기 덕담을 하셨네요?
네, 명절이니까요.
분명히 하셨을 것 같습니다.
<laughs>
했는데 지금 안 하시는 거라고 보는 건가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 아니, 그거 본인 생각이시고. <laughs> 아니, 지금 이 대표님 아니라는데 왜 여기 건너, 왜 본인이 넘겨지고 그러세요? 봤어요?
우리 이단비 의원님이 진실 얘기 때는 이렇게 잘 말씀하시거든요.
예. 네. 아하,
좀 그래서 좀 흐린다는 거는 분명히 얘기가 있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거기까지는 얘기는 거기까지 하고요. 아, 아까 잠깐 그 명절 때 정종혁 의원님
네.
네네.
그 강화 군수 보궐선거 캠프도 좀 다녀갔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분위기 어떻습니까?
저희는 뭐 언제나 좋습니다.
아, 원래 보수 섭밥이잖아요.
네. 특히 그렇지만 언제나 저희는 자신 있게 했었고요.
예, 한번 해볼만 하다 이번에는.
이번에는 정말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이번에 저는 처음 지원 갔는데요. 많은 분들이 차를 타고 다니면서도 계속 응원해 주시고 뭐 민주당 화이팅 이런 얘기를 강화 거기 가운데 한가운데서 그런 얘기 들으니까 이번에 뭔가 좀 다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예. 예. 강화도 은근히 30% 넘는 고정 지지층이 민주당에 있더라고요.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30% 넘어서 당선이 안 된다는 거죠. 더 많이 받아야 된다는 거잖아요.
네, 51%를 받아야 되는데,
그래, 아니 무소속 후보들 둘이 있기 때문에 51%까지 안 가도 돼요. 좀만 더 35%에서 40% 넘으면 되지 않을까요?
네. 이번 투표율만 좀 더 높아진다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기대상, 희망상, 그죠? 이번에 꼭 민주당이 승리를 해야 된다.
네, 정말 희망합니다.
아, 그러면은 뭐 강화군수 처음으로 이제 민주당에서 강화군수 첫 당선이라는 역사를 쓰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반면에 국민의힘 뭐 이거 뭐 보수 텃밭 여기 국민의힘에서 공천만 받으면 당선이다.
네.
그때 뭐 후보가 14명 중이었는데 이제 안상수 후보는 아예 뭐 안에 뺐으니까 13명이나 몰려드는 국민의힘 공천은 곧 당선이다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의 어떻습니까?
네. 네. 네.
강화 군수 보궐선거 분위기.
네, 일단 보수 텃밭이라는 말씀처럼 저희 분위기도 매우 좋은 편이고요.
네. 네.
박용철 의원님께서 워낙 강화에서 인심이 좋기로 유명하시기 때문에 저희도 뭐 별다른 무리 없이 선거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최근에 이제 청년특별위원회 이제 의원님들이랑 이제 김제동 위원장님과 함께 강화의 화계 정원도 방문을 해보고 이제 지역 민심도 좀 살펴봤는데요.
예.
역시 보수의 지지가 훨씬 더 우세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긍정적으로 선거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가뿐히 그냥 당선된다?
뭐 당선은 당연히 되겠지만 <laughs> 좀 더 많은 지지를 얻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하.
네.
그렇군요.
네.
예. 우리 선거 얘기는 오늘 주된 얘기가 아니니까 이 정도까지 할까요?
네.
뭐 정종혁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아, 저는 사실 그걸 봤거든요. 우리 한연희 후보가, 후보 이름 얘기해도 되죠?
뭘요? 예. 그럼요.
한연희 후보님 배우자님.
지금 박용철 의원 얘기 한참 많이 했어요.
아, 네.
<laughs> 지금 저는 후보 얘기해야 돼요.
우리 한연희 후보님이랑 한연희 후보 배우자님도 같이 나와서 인사했는데 배우자님이 진짜 인사를 90도 인사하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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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말로 90도 이상을 계속 하시는데 그거 보면서 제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예. 왜?
너무 감동적이고 그 저게 너무 처절함이 느껴지고 세 번 떨어졌으니까 이건 꼭 되겠다라는 강한 의지가 느껴지는데 오히려 그 사모님을 보니까 또 너무 슬프더라고요.
예. 예. 네.
그래서 이번엔 꼭 당선됐으면 좋겠다라는 강한 마음을 전달하고 왔습니다.
그래요? 그 얘기를 하면서 한연희 후보 얘기를 하려고 지금 하신 거군요.
네, 우리 한연희 후보님 화이팅입니다.
예. 지금 국민의힘 박용철 후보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한연희 후보 얘기까지 했는데요. 또 무소속 후보 둘이 있습니다. 안상수 후보 또 김병현 후보도 지금 열심히 4파전으로 뛰고 있는데요.
네.
이번 강화 군수 보궐선거 어떻게 될지 강화 국민 여러분, 유권자 여러분 관심 있게 봐주시길 바라고요. 오늘 본 얘기가 정종현님, 청라 시티타워 관련 이슈가 생겼다고요? 뭐 그동안에서 상황 간단히 좀 정리해 주시고요. 우리가 한번 얘기를 했었습니다만은 뭐가 어떻게 바뀌고 뭐 어떤 상황이 지금 새로 생긴 겁니까? 어떻습니까?
네, 뭐 그 전에는 청라 시티타워가 되냐 안 되냐 이런 문제로 시작됐었는데 결국에는 LH가 짓고 운영 관리는 경제청에서 하겠다라고 해서 뭐 사업 협약이 이루어졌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짓기로 했는데 갑자기 서울항공청에서 이 타워가 비행 항로에 걸린다.
예. 예.
특히 비상항로죠. 비상항로. 평상시 항로도 아니고 비상시
예. 아, 비상항로?
우회하는 항로에 이 타워가 걸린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걸 안 된다. 한번 다시 검토를 해야 된다 라는 의견이 있었었고, 그래서 관련해서 지금 뭐 서울항공청에서 용역이 들어갔고요.
네. 예.
그다음에 LH에서도 지금 짧게 2개월짜리 용역이 들어갔는데 대략적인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네. 아, 용역 결과 나왔어요?
용역 결과가 뭐 공식적으로 나오지 않았지만 내부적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아, 내부적으로 나온 오늘 좀 밝혀주는 겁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대략적으로 걸린다.
된다?
항공로에 영향이 끼친다.
그러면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청라 시티타워가 지상 30층, 높이 448m라고 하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국내 타워 중에서 가장 높고 전 세계에서도 6번째 높은, 그러니까 랜드마크로 청라에 그것도 참 오랫동안 2009년에 착공한다는 걸 지금 연태 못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렇죠.
그런데 지금 잘 해보겠다고 하는데 LH가 짓고 경제청이 하겠다는데 그러면 이거 영향이 미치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지금 걸리는 높이가 위에 공사를 할 때 위에 타워도 크레인도 있을 거 아니에요. 공사 크레인들.
예. 네.
그것까지 합치면 70m가 걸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448m는 짓는 건 맞아요?
그거보다 지금 아마 짓게 된다면 더 떨어지게 짓게 되는데 사실 저희는 이거를 용납할 수는 없고 결국에 항로를 바꿔야 되는데 항로를 변경한다는 게 뭐 2.5도에서 뭐 3도, 뭐 2.5% 3%로 비행 절차 변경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저희는 그 내용은 잘 모르겠고 무조건 항공로를 좀 변경해가지고 가자 하는데 변경할 수도 있다고 또 얘기는 하더라고요.
아하. 네. 예. 예. 아, 지금 상황으로 보면요. 좀 암울한 얘기인데요. <laughs> 지금 아니 용역 결과에서 지금 비상 항로에 지금 걸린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LH에서 했던 용역은 이게 영향이 있냐 없냐 이거를 주로 했던 것 같고요.
예.
서울항공청에는 좀 더 긴 4개월짜리 용역이거든요.
예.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까지도 해결 방안이 나올 것 같아서 그 서울항공청 용역을 좀 기다리고 있고요.
네. 예.
근데 저희 주민분들이나 저희 지역 정치인들이나 다 하는 것 생각은 높이를 줄인다는 게 단순히 1m, 2m를 줄이는 게 아니라 만약에 줄여야 된다면 50m 이상을 줄여야 되거든요. 그럼 10% 이상을 줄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네요.
그러면 400m 넘는 타워로서 뭐 상징성이 있었는데 그 300m대가 돼버리면 사실 그렇게 내세울 만한 장점이 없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는 이런 장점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도 약간의 부담이 있을 수 있겠지만 서울항공청에서는 항로를 조금 변경하는 쪽으로 좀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렇게 하도록 저희는 계속 추진할 생각입니다.
그렇죠. 어쨌거나 지금 경제청, 아니, LH 용역상으로는 영향을 미친다라고 짧은 2개월짜리 용역 결과가 나온 거고요.
네.
자칫 좋지 않은 부정적인 내용이고요. 그죠? 근데 서울항공청에 있는 4개월짜리 용역 결과에서도 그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 건데 만약에 거기에서도 일반적인 느낌으로는요. LH에서도 영향이 있다고 그러고 서울항공청에서도 뭐 영향이 뭐 없다고 하겠습니까? 있을 확률이 높을 거라고 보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항로 변경을 하겠다는 방법 외에는 사실상 좀 어려워 보인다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상당히 지금 지역구 의원으로서는 지역 주민분들 뭐 동의할 수도 있고 화가 날 수도 있을 내용일 것 같은데요. 뭔가 좀 대책 마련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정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주민분들 가장 격노하고 있고요.
네.
지역 정치인들 뭐 하고 있냐 막 이런 얘기까지 많이 하고 있는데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은 일단 서울항공청에서 항로를 변경할 수 있도록 아마 용역에서도 결과가 나올 거예요.
네.
어떤 대응 방안이 있을 거고요. 이 448m를 하기 위해서는 뭐 항로를 일정 수준, 어느 정도 수준까지 변경을 해야 된다라는 그 수치까지 나올 건데 그 수치에 대해서 항공청이 어떻게 받아들이냐가 저희는 관점이고요.
예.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 지역구 의원이신 이용호 의원님이랑 께서는 맹성규 의원님이 국토부 위 위원장이시니까요.
네. 국토위원장이죠?
같이 협력해서 국감에서도 세게 다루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용우 의원이 상임위가 환노위죠?
환노위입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맹성규 의원 국토위원장과 협업을 통해서 뭐 서울항공청이라든지 국토부에 대한 뭐 이런 푸시를 해야만 가능하다는 얘기겠네요. 지금 상황에선.
네, 지금 보좌진들 통해서도 아니면 의원님도 직접 계속 소통하면서 많은 자료를 주고받고 하고 있고 또 반면에 또 LH에서도 이런 국감 이야기로 시티타워가 나올 거를 예상하고 지금 준비 중에 있더라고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아마 이번 국감 잘 지켜보면 어떤 방향으로 갈지 예상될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지금 LH 용역 결과에 대한 우려에 대한 우려스러운 부분 얘기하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근데 이게 꼭 필요한 이유를 좀 간단하게, 왜 청라 시티타워가 그렇게 필요한 겁니까? 청라에?
사실 이거는 대국민 사기거든요. 청라 시티타워를 짓기 위해서 이미 분양 자금을 제가 2009년 그 전에 3,300억을 받았어요.
아,
이미 LH에서 가져갔어요.
반드시 져야 되는군요. 그렇게.
네, 3,300억을 15년 전에 이미 가져갔는데 이제 와서 안 짓겠다고 하는 얘기는 돈을 가져가지만 그때 분양가가 거의 여의도 수준의 분양가로 들어왔거든요.
예. 그걸 믿고 청라 주민들이 입주를 하고 그랬는데.
분양가 자체도.
아,
왜냐면 청라 시티타워가 지어지고 많은 관광 자원이 관광객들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도시를 만들겠다 해서 그때 당시에 2009년에 평당 분양가가 1,600만 원 넘게 정말 고분양가로 분양을 했고 그러면서 플러스 돈을 3,300억 추가로 걷어가셨고 그런데도 짓지 않는다는 거는 이건 그냥 사기입니다.
예. 예. 예.
사기.
약속이고 지치 않으면 사기이기 때문에 반드시 청라시티 타워는 지어야 된다라는 얘기인데요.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